뮤 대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우 레전드는 미우 대륙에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담은 미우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어 올성자, 너의 시대는 끝났다. 결계가 약해지고 있다. 당신 나의 힘을 보여주어라. 예. 자네에게 모든 걸 걸겠네. 과거로 돌아가 마신의 부활을 받듯이. 미우 대륙에서 여러분은 세상을 구하는 영웅이 될 것입니다. 이제 미우 레전드의 클래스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미우 대륙의 군주 아크로드입니다. 강력한 광역 공격과 군중 제어 능력을 가진 다크로드. 최전방에서 전투를 지휘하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전사 블레이더입니다. 블레이더는 탁월한 전투 능력으로 적을 압도하고 진영을 파괴하는 근접형 전사입니다 죽음을 속삭이는 명사수, 위스퍼러입니다 위스퍼러는 팔을 사용해 원거리에서 최상의 전투 능력을 발휘하고 함정이나 소환을 통한 전투도 가능합니다. 전장의 파괴자 워메이지를 만나보시죠. 워메이지는 전장의 최후 방에서 광역 공격을 퍼붓기도 하고 전장에 뛰어들어 강력한 근접 공격도 가능합니다. 새롭게 등장한 엠퍼사이저를 만나보시죠. 엠퍼사이저는 자유자재로 무기를 제어할 뿐 아니라 적들의 정신과 움직임을 지배하는 독특한 전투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뉴레전드의 클래스들은 각각의 특징들을 가지고 있지만. 장기, 기술의 조합과 성장 방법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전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만의 강력한 클래스로 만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뮤 레전드의 주요 콘텐츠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한의 탑에는 다양한 능력을 가진 몬스터들이 등장합니다 높은 층으로 올라갈수록 강력한 몬스터들을 만나게 됩니다 미우 대륙에서 사용되는 재화인 젠과 마정석들을 대량으로 얻을 수 있는 던전들도 존재합니다. 트렌타 에너지를 채워 보스 몬스터에게 도전하면 더 많은 재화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미우 레전드에서 새로워진 블러드 캐슬과 카오스 캐슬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블러드캐슬에서 몰려오는 수많은 몬스터들을 처치해 보세요. 의 하지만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 10분인. 또한 루파의 시계 속에 만들어진 미궁에서는 무한한 능력을 지닌 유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미궁을 탐험하여 유물을 성장시킬수록 놀라운 힘을 얻게 되실 겁니다. 묘 대륙에서 갈고 닦은 전투 실력을 증명할 방법은 많습니다. 1대1 투기장에서 다른 모험가와 진검 승부를 겨루고, 소규모의 팀을 이루어 팀의 호흡을 겨룰 수 있는 전장들도 존재합니다. 1명이 하나의 팀을 이루어 겨루는 정령의 재단은 협력과 전략이 필요한 정령전이. 재단을 점령하고 적들을 처치하여 최고의 명예를 누려보십시오. 이번에는, 다양해진 필드 콘텐츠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이제 뮤 대륙 곳곳에서는 시공의 틈에서 I a 보이던 f 블린들이 필드에 나타나고, 소수의 힘으로 물리칠 수 없는 강력한 몬스터들이 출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시공의 폭주로 발생한 차원의 균열뮤 대륙은 마계 군단의 침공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레전드의 길드인 기사단은 누구나 비공정을 건조할 수 있고 비공정이 건조되면 새로운 차원인 마계로 모험을 떠날 수 있습니다. 마계에는 뮤 대륙에서 볼수 없었던 신비한 모험들이 가득하지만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만약 더 빠르게 기사단을 성장시키고 싶다면 다른 기사단의 비공정에 잠입해보십시오 함정을 피하고 수호 몬스터들을 처치하면 그들의 소중한 자원을 약탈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기사단들마다 약탈을 방어하기 위해 자신들만의 던전을 구성하고 다양한 함정과 몬스터들을 대체하고 있으니까. 기사단원들과 협력하여 여러분의 자원을 노리고 침략해온 적들에게 절망을 선물하십시오. 뮤대륙 근방에는 아직 소유되지 않은 수많은 영지들이 존재합니다. 기사단들은 이 영지가 제공해주는 놀라운 혜택에 매료돼 영지의 소유권을 두고 경쟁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전쟁을 선포하고 필드 곳곳에서 싸움을 벌이던 비공정 간 격렬한 전투를 통해 영지의 소유권을 다투게 될 것입니다 또 다른 기사단과 연합한다면 더 많은 영지의 주인이 될수 있으니 다른 기사단과의 관계에도 예의주시하셔야 합니다 그 어느 대륙에서도 경험하지 못한 최강의 힘, 최고의 명예가 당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뮤 레전드는 간편한 조작으로 많은 적들과 호쾌한 전투를 벌이는 핵앤 슬래시의 특징과 캐릭터의 성장, 협력, 경쟁이 공존하는 MMORPG의 재미를 함께 느끼실 수 있습니다 레전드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미우 대륙은 당신의 것입니다.